동대문이 프로모션화가 되면서 제작의 주도권을 많이 상실한 상태라서 제작 주도권 이게 확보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단계상의 이유로 쇼핑몰이 오더를 하면 프로모션에서 중국 에이전시를 통해서 중국 공장에 제작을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그냥 아예 프로모션이라고 적은 이유는 동대문이 쇼핑몰 의류를 제작을 해주면서 이게 마이너스화가 되거든요. 도매 입장에서는 이제 동대문은 도매인데 도매가 우선 시간, 동대문 하면은 스피드, 시간, 그리고 제작에서 주도권을 가질 수 있는 이 데이터가 쌓이거든요. 도매의 스타일이 있으면 원단이라든지 밀어서 쓸 수 있는 뭐 공장도 주거래처를 확실하게 잡을 수 있고, 그런데 쇼핑몰 제작을 해주다 보면 쇼핑몰이 제작이 커졌을 때는 어차피 내부에 생산팀을 만들 거예요. 왜냐면 제가 중국을 넘어올 수 있는 쇼핑몰 분들이랑 거래를 계속 해왔잖아요. 저도 오픈 초반에는 동대문 진행을 하다가 이런 추세가 되면서 아예 동대문이랑 프로모션 거래를 진행을 하지 않게 된 이유예요. 오히려 쇼핑몰이 데이터가 쇼핑몰에 쌓여서 중국 제작 진행을 쇼핑몰이 더 쉽게 넘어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도매가 만약에 중국 제작을 어쩔 수 없이 지금 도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저는 그 주도권을 무엇인지 확실하게 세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작 주도권이 확실하면 이것도 승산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쇼핑몰은 뭐 요즘에는 플랫폼까지 더 커져서 어떤 물건이 많이 나가는지 더 데이터는 확실해져서 제작 능력치는 더 올라갔어요. 그렇지만 중국에서 이제 알테씨에 이제 징동까지 들어오면 어차피 쇼핑몰도 제작할 수 있는 물건에 한계가 있거든요. 쇼핑몰은 좀 더 많은 상품을 테스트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도매가 다시 제작 주도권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저는 오히려 기회라고는 생각합니다. 근데 머리를 같이 써야 돼요. 함께. 아이디어가 없으면 안 돼요. 아이디어. 왜냐면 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도매 팀이 생기면 중국에 왜 선배님들이 경기 좋을 때는 계속 도전했던 그 중국 상가 개발 버프가 확실히 있습니다. 이건 확실히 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뭐 거기서 떨어지는 콩고물이 너무 많으니까 뭐 이것 또한 이렇게 단계 단계 단계를 거쳐서 상인분들은 뒤로 갈수록 큰 재미를 못 본 현상이지만 이거는 뭐 진짜 앞으로도 계속 있을 추세이기 때문에 중국에서 2, 3선 도시는 뭐 계속 개발이 되고 발전이 될 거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보고 움직였을 때는 동대문 제작 주도권이 있는 동대문 팀은 프로모션이 아닌 스타일이 있는 제작을 하는 동대문 팀은 오히려 대만에서도 수요가 있을 거고요. 뭐 일본도 지금 중국에서 나가는 수요가 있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중국 내수까지 저는 되게 가능성을 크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천천히 여러분이 지금 당장 마음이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선배님들이 그러면 더 좋은 시기에 더 능력 있는 분들의 업체분들의 이야기도 다 듣고 그럼 이제 그분들이 못했던 거는 뭐냐라고 했을 때 그분들은 우선 중국에서 주도적으로 이동조차 잘 못하셨었어요. 그게 지금 똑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에이전시가 뭐 물류로 지금 거의 물류라고 보면 되죠. 물류비에서 근데 세상에 공짜가 없기 때문에 뭐 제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언급하기는 좀 그렇지만 여러분이 시간이 지나고 봤을 때는 이게 결국 조삼모사였다. 그래서 차라리 아이디어 그리고 주도권이 있는, 사실 이게 물류 입장에서는 주도권이 있는 업체가 그렇게 좋지 않을 수 있지만 제작자 입장에서는 좀 이 시장을 같이 파야 되기 때문에 원단 시장도 공부하고 스스로 이동할 수 있고 데이터를 쌓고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 이 매장에서 좋은 조건이 나와도 중국 제작을 잘 못하면 그 팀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진짜 중국 제작을 배우고 싶다.
진짜 한번 공부해 보실 만하다고 생각합니다.